한순간 환영인 줄 알았지만 문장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. 떨리는 손끝이 양피지를 스쳤습니다. 창으로 들어온 빛 속에서 먼지가 떠올랐고 돋보기 아래 글자가 선명히 반짝였습니다. 저는 그 구절을 다시 적었습니다. 짧은 문장이 좌표처럼 제 손을 끌었습니다. 탁자 위에 고지도가 겹쳐지며 강줄기와 산등성이가 하나로 이어졌습니다. 현대 지형도와 문헌의 곡선을 포개자 심장 박동이 그 흐름과 함께 뛰었습니다. 지도 위 네 갈래 물길이 번개처럼 갈라져 나가는 모습이 눈앞에 드러났습니다. 책장 속 고서에서 동쪽의 끝을 뜻하는 단어가 화살표처럼 튀어나왔습니다. 저는 지도를 쓸며 둥근 산과 고요한 물빛에서 퍼져나가는 잔광을 보았습니다. 그 순간 문장과 지형이 정확히 포개지며 전율이 온몸을 스쳤습니다. 제가 본 그 끝자락, 과연 우연일까요? 아니면 처음부터 다